오늘은 2020년 10월 15일 목요일 영혼아 깨어나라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성경은 시편 34편 22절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영혼이 속량받아야 될 존재다라는 거죠. 속량한다 라고 하는 것은 건져준다, 구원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건져주는데 그냥 건져주는 것이 아니라 대가를 지불하고 값을 지불하고 그를 건져주는 거죠. 바로 그의 영혼을 그렇게 건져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영혼이 건져지는 것, 이것은 참으로 필요하고 또 너무나도 위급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비참하고 처참하기 때문에 반드시 건져주어야만 되는, 건짐받아야만 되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먹을 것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너무나도 비참하고 불쌍할 때에, 입을 옷이 없을 때, 먹을 양식이 없을 때에, 또 차비가 없고 학비가 없고 기본적인 생활을 할 수 없을 때에 얼마나 비참하고 처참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육신의 물질이 없고 또 온당한 대우를 받지 못할 때에 우리는 굉장히 비참하고 또 괴롭고 고통스러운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혼의 처지가 어떠하겠는가 하는 겁니다. 지금 영혼을 속량을 그렇게 기대하고 또 여호와께서 그렇게 영혼을 속량해 주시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비참한 상태를 경험하고 난 이후에 고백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서 십수년 동안 이곳저곳 도망을 다니는데, 도망을 다니다가 다니다가 어디까지 도망을 가느냐 하면 블레셋 지역까지 도망을 갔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숨어 지냈죠. 그런데 사람의 비밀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블레셋 지역에서 숨어 지내다가 그만 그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그리고 그 왕들에게 보고가 되어져서 이제 블레셋 왕에게 지금까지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저 사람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다윗 아닙니까? 지금 블레셋 지역에 들어와 있는 이 사람은 그 옛날에 우리의 대장군이었던 골리앗을 때려 눕힌, 골리앗을 죽인 아주 나쁜 자입니다 라고 보고를 한 거죠. 그러자 다윗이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갑자기 미친 척을 하는 겁니다. 침을 질질 흘리면서 아주 정말 비상식적인 그런 행동을 했죠. 살아남기 위해서. 그곳에서 더 있다가는 정체가 탄로나서 그가 이제 죽을 것 같아서 이제는 더 이상 도망갈 데도 없어서 미친 척을 했던 거죠. 겨우 그렇게 해가지고 블레셋 왕이 어디 우리나라에 미친 자가 없어서 저런 자를 끌어오느냐 아주 당장 화를 내서 내쳐버렸던 거죠. 그렇게 해서 다윗은 겨우 살아남게 됩니다. 그 사건 이후에 다윗은 나중에 양심에 큰 찔림을 받아서 이제 그가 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이제 나중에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그에게 피한다는 거죠. 만일에 다윗이 그곳에서 살아남지 못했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 돌을 맞고 그 사람들에게 잔인하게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일을 당하지 않았겠습니까? 다윗은 그렇게 미친 척을 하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속으로 끊임없이 기도했던 겁니다. 여호와께 피한다는 말이 뭡니까? 여호와께 피한다는 것이 어디 성전으로 달려가고 성막으로 달려가서 어떤 특정한 장소를 가서 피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이, 그의 영혼이 여호와를 의지해서 지금 살아남기 위해서 간구했다라는 거죠. 영혼의 속량, 영혼이 건져지고 영혼이 값을 치르고 지금 살아나야 된다는 겁니다. 영혼이 너무나도 비참하다. 내 영혼이 굉장히 안타까운, 내 영혼이 지금 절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 다윗은 깨달아졌던 겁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내가 가진 것이 없고 돈이 없고 또 남들에게 비난과 손가락질 당할 때는 그것은 우리가 잘 인식을 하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의 가족이 오늘 식사했어요? 라고 묻는데 그 묻는 그 표정이 여태까지 밥도 못 먹고 다닙니까? 하는 그런 표정으로 물으면 이것은 내가 배고플까 봐 걱정해서 하는 말이 아니고 아주 짜증난 듯이 그렇게 물을 때에 우리가 느낌으로 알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상대방하고 인사를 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고 인사를 하는데 그의 얼굴의 표정에서는 반가운 표정이 하나도 없어요. 또 악수를 하는데 그냥 아주 의례껏 악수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감으로 알아요. 저 사람이 나를 향한 안부를 묻고 싶은, 또 반갑다고 하지만 전혀 반갑지 않은 듯한 그런 표정으로 인사를 하고 있고, 밥을 먹었냐고 묻지만 정말 여태까지 밥도 안 먹고 다니냐는 식으로 얼굴에 그렇게 써져 있단 말이죠. 그러한 것을 우리가 느끼고 감각적으로 알지 않습니까? 우리의 육신은 그와 같이 상대방의 마음을 다 읽지만 이것은 육신의 감각이고 느낌입니다. 그런데 우리 영혼이 그러한 것들을 느끼고 통찰한다는 겁니다. 어떤 거겠습니까? 내가 하루를 지내고 또 삶을 사는데 이기적인 욕망이 올라오고 음란한 생각이 올라오고 또 교만한 생각이 올라오고 또 탐욕이 올라오고 또 내 고집대로 마음대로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나도 모르게 속에서 막 올라온단 말이죠. 이런저런 죄악 때문에 내가 해서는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해야 되는 그러한 행동을 할 때 얼마나 내 영혼의 처지가 비참하냐 말이죠. 그게 느껴지는 겁니다. 야, 내가 이런 짓을 하고 살아야 되는가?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이렇게도 양심을 어기고 비양심적인 일을 해야 되는가? 그리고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나날들이 이렇게 처참하고 부끄럽고 못된 짓만 하고 살아오지 않았는가? 그리고 지금도 내가 지금 이러한 처지와 운명과 형편 가운데 있지 않았는가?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죄고 나쁜 짓을 하고 살았던 인생이고 내 운명이 그렇다는 거죠. 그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이게 느껴지고 깨달아질 때에 바로 내 영혼의 실체가 보여지는 겁니다. 느껴지는 겁니다. 다윗이 살아남기 위해서 그렇게 미친 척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아닌 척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나중에 깨닫고 또 그 순간 여호와께 피신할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마음을 그렇게 기도하면서 내 영혼이 건짐받기를 원합니다. 내 영혼이 속량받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때 그 순간 내 한 목숨 살아남기 위해서 거짓말과 거짓된 행동을, 양심에 저촉되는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중적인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다윗 자신의 신세를 보면서 자신의 영혼의 상태를 깨달았던 겁니다. 내 영혼의 상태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을 떠나 있었고 그때 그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지 못했던 그런 자신의 연약하고 처참한 현실을 다윗이 깨달으면서 내 영혼은 속량받아야 됩니다. 속량받지 않고는 내가 살 수 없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건져 주옵소서 라고 다윗이 그렇게 간구했듯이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어떤지, 나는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사람을 만나고 오늘 하루를 지내는 동안 분주하게 이것저것을 하고 혹은 컴퓨터를 보고 혹은 인터넷을 하고 TV를 보고 일을 하지만 그 일에 매여 가지고 또 살면서 또 누군가가 나에게 귀찮게 하면 짜증을 부리고 화를 내고 급한 마음으로 말을 쏟아놓는단 말이죠. 지나고 나면 후회를 하고 그러면서 끊임없이 후회스럽고 죄송한 마음 금할 길이 없죠. 그러면서 내가 느끼는 겁니다. 내가 내 영혼의 상태가 이렇게 비참하구나. 내 영혼의 상태가 이렇게 처참하구나. 내가 이렇게 살다가 천국이나 갈 수 있겠는가? 내가 이렇게 살다가 너무나도 내가 비참한 인생을 살아서 되겠는가? 그것이 느껴지고 깨달아지는 겁니다. 다윗은 그것이 느껴지고 깨달아졌던 겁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속량받아야 된다 라고 하면서 내가 피신할 곳은 여호와밖에 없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에게 피하는 자는 벌을 받지 않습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사람들에게 못된 짓을 하고 또 정말 양심에 가책되는 그 일을 했을 때 그것이 들통나고 남들이 알게 되면 벌을 받고 감옥에 가야 되고 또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데 정말 내 영혼이 그 대가를 누가 지불하냐 말이죠. 그것을 어떻게 지불하냐 말이죠. 육신의 벌은 감옥에 가든지 벌금을 내든지 그에 상응한 대가를 짓지만 영혼의 대가가 뭐겠습니까? 영혼의 대가, 영혼이 무엇으로 대가를 지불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구세주가 오셔서, 오직 메시아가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그 대가를 지불하고 구원을 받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정말 우리의 영혼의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어주셨다고 하는 이 대가, 그 대가를 지불할 것을 이제 성령께서 다윗에게 깨닫게 하셨고, 그래서 이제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것을 소망하면서 다윗이 그렇게 고백했던 겁니다. 오늘 이 시간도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그 예수님, 나를 위해서 대신 대가를 지불하신 그 예수님을 오늘도 생각하시면서 내 영혼의 상태가 그런 상태구나, 대가를 지불하고 구원받아야 될 그러한 존재이구나, 오늘도 인식하면서 그 주님께 간구하는, 나를 구원해달라고, 나를 살려달라고 간구하는 그러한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절규가 오늘도 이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한 시간도 우리의 육신의 처지를 보고 우리가 짜증을 부리고 낙담하고 그렇게 호소했지만, 그러나 오늘 이 한 시간 우리 영혼의 상태, 영혼이 너무나도 비참하고 안타까운 실정임을 우리가 오늘도 인식하며 깨달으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 영혼을 건져 주옵소서. 우리 영혼이 얼마나 비참한지, 우리 영혼의 상태가 얼마나 절망적인지, 우리 영혼의 삶의 상태가 얼마나 고독하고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사악한지, 정말 구원받지 않고는, 속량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오늘도 우리 영혼을 건져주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저희를 씻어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깨끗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